오늘의 장비는 뭘까요? 태, 대장체? 그래, 아이스하키 장비네. 아이스하키는 빙상에서 썰매를 타고 스틱을 이용해서 퍽을 골대에 넣는 종목으로, 먼저 플레이어의 장비로는 선수들이 빙상 위에서 빠르게 이동하기 위한 썰매와 점수를 내는 퍽, 선수의 머리와 얼굴을 보호하는 헬멧과 썰매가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며 퍽을 칠 수 있는 스틱, 그리고 목을 보호하기 위한 넥 가드와 손을 보호하기 위한 글러브가 있으며 마지막으로 선수의 몸을 보호하는 보호 장구들이 있습니다. 다음 골리용 장비로는 강한 충격에도 버틸 수 있는 골리용 썰매와 골리의 머리와 얼굴을 보호하는 골리 마스크, 그리고 퍽을 막아내고 선수를 보호할 수 있는 골리 블로커, 썰매가 앞, 위, 양옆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진 골리 스틱이 있으며 마지막으로 몸을 보호하는 골리 chest protector와 퍽을 잡기 위한 골리 캐쳐가 있습니다. 자, 장비 종류에 대해 이해가 잘 되었죠? 그럼 이제부터 장비 관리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장애인 아이스하키협회 소속 장비 매니저 최영철입니다.
아이스하키 장비 관리법에 대해 설명 부탁드려요.
네, 우선 썰매는 훈련할 때 서로 부딪히는 일이 많고 선수들의 컨디션이 매일 다르기 때문에 바스켓의 위치와 스케이트 날의 위치는 매일 확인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양쪽 스케이트 날의 sharpening 또한 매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스틱의 경우에는 충격으로 인한 파손이 많은데요. 먼저 각자의 길이 사이즈표를 만들어 두고 파손됐을 때 새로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보호장구는 땀을 많이 흡수하기 때문에 그냥 방치했을 경우 곰팡이가 생기거나 악취가 날 수가 있습니다. 사용하시고 나면 꼭 세탁을 해서 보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여러분, 매니저님이 알려주는 장비 관리법 잘 들으셨죠? 올바른 관리로 안전하게 경기하세요. 관리법 첫째, 썰매는 선수의 컨디션에 맞춰 바스켓과 스케이트 날의 위치를 매일 확인해줍니다. 둘째, 스케이트 날은 매일 날카롭게 손질해줍니다. 셋째, 스틱은 각자의 사이즈 표를 미리 만들어두고 파손되었을 시 새로 만들어서 사용합니다. 넷째, 땀을 많이 흡수하는 보호장구는 곰팡이나 악취가 생기지 않도록 꼭 세탁해서 보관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아이스하키 장비에 대해 잘 아시겠죠?